그래서 이제 아까 여기 뭐 재련과 도세 이걸 좀 나눠서 얘기를 하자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술월에 태어났어요. 술월에 태어났어. 근데 뭐 어떤 일간이 있겠죠. 있는데 막 그 정화 막 오화 막 이런 것만 있고 화만 잔뜩해. 그러면은 화만 있어. 그러면은 그 재련만 한 거죠. 재련만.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 언제 취업하려나 언제 써먹어? 그거는 이제 조금 시간이 좀 걸리겠죠. 계속 준비 위주로 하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6월에 태어났는데 6월에 그 추분 이후겠죠. 6월에 태어났는데 사주에 뭐 임수가 이렇게 딱 있어. 그러면은 내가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써먹으려고 나가는 거죠. 일단 써먹으려고 나간다. 그래서 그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내가 뭐 돈벌이 할 거 있으면은 어디든 그냥 일단 나가보는 거예요. 여기도 나가고 저기도 나가고 그러는 거고, 유기이 돼 있으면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가 내가 딱 할 수 있는 거라든지 내가 마음에 드는 거, 그러니까 마음에 내키는 것만 가서 일하러 나가고 약간 그렇게 좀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대운에서든 세운에서든 뭐 임수, 뭐 금생수가 되면은 이때 일하러 나갈 수가 있겠죠. 취업이라든지 내 능력 활용이 좀 되겠죠. 어디 날 써줄 사람이 있는 거죠. 그리고 막 이렇게만 돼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내년 내후년에 병오, 정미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화극금을 좀 해야 될 때가 오잖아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디서 막 열심히 일은 했어. 근데 그 내 지식이 좀 바닥나든지 내 실력이 조금 좀 내려간다라는 좀 느낌이 들겠죠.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자꾸 눈에 띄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화극금을 해가지고 좀 어디서 좀 공부를 좀 하든지 자격증을 좀 따든지 내 실력 보충할 운인 거죠. 그런 식으로 좀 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걸 대운으로 보셔도 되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만 돼 있다. 그런데 대운에서 다행히도 뭐 한 20, 30대, 뭐 10대 후반에 그때 대운이 순행해가지고 해자축 이렇게 가면은 환경에서 해자축 해가지고 도세를 이렇게 내 금생수로 내 실력을 써먹을 시기가 오는 거, 환경이 마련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준비는 만땅으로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취업하러 나가는 거예요. 사주에 그 임수나 그런 게 없어도 자연스럽게 나가겠죠. 그렇게 그냥 보셔도 돼요. 그리고 세운에서도 그런 게 오면은 뭐 이제 취업할 운이네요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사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돼가지고 운이 해자축 순행하면은 준비 없이 그냥 돈 벌러 돈 벌러 나가가지고 그냥 하겠죠. 근데 화금이 안 돼 있으니까 그 가치가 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저임금에 시달릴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운이, 대운이 거꾸로 뭐 신, 미, 오, 사 이렇게 화대운으로 가면은 나는 준비한 게 없는데 환경 자체가 나를 어디 공부하거나 준비하거나 내 실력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자꾸 밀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균형이 어느 정도 맞아가지고 몸값을 좀 올릴 수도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보셔도 돼요. 전체적인 그냥 틀을 보실 때. 그래서 화극금이 돼 있으면은 준비를 하고, 금생수가 돼 있으면은 나가서 써먹고, 그리고 이런 관점을 다른 그 계절이 있잖아요. 뭐 저기 뭐 인월생이든 저기 뭐 5월생이든 여름생이든 그런 관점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앞이냐 뒤냐, 앞이냐 뒤냐 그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한번 임상 한번 해볼까요?
신사,
신사,
기해,
신사,
기해,
기해, 기해, 기묘,
기묘, 갑자, 여자,
여자,
25.
25, 그 뭐지? 대운수는 뭐 굳이 필요는 없긴 하죠.
대운수 신축,
아니 대운수 이게 뭐 6대운인지 4대운인지 6대운? 9대운? 9대운이시고. 그러면은 그냥 그 이것만 보면 되는 거니까 일단 여기 해월생이라서 임수용신 얘를 갖다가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항상 하듯이 정무, 신, 임, 갑 써놓고 일단 첫 번째 당연상생식 이제 신, 임, 갑부터 한번 봐야겠죠. 그래서 1번 신임이 됐는지 보니까 이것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정화 있는지 볼게요. 정화. 정화 없죠? 정화 없고 대신 여기 사화 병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무토 있나 봤더니 무토는 없고 기토만 있네요. 기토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신금 여기 있네. 신금 있고 여기 임수용신가 있고 요거 있네. 신갑은 다 되네요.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 내 준비도 하고 활용하고 그런 기본적인 조화가 맞죠. 그래서 그 뭐냐 성실도가 있다. 뭐 때 되면 알아서 공부도 하고 취업하러 나가고 좀 그렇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일단 신임이 돼 있어서 요거 그냥 써주시면 되겠죠. 내가 물건을 뭐 팔고 뭔가 내 재능을 써야 되는데 그럴 물건이 있다. 그래서 1번 돼 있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2번 인갑이 돼 있나 봤더니 인갑도 돼 있죠. 인갑도 돼 있어가지고 요거 그냥 써주시면 되겠죠. 새로운 환경을 개척하고 후계자 고정 고객을 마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뭘 하려고 그러면은 받아줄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런 걸 얘기할 수가 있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게 다 맞춰져 있으니까 조화가 맞아서 성실도가 있다라고 좀 얘기할 수가 있죠. 성실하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정화부터 봐야겠죠. 정화무토를 봐야 되는데 1번 이제 정화가 없죠. 그러니까 굳이 기술력을 갖고서 뭐 고쳐주고 뭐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팔면 끝나는 거예요. 속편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이건 없어요. 대신 이분은 병화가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기신풀이법 할 텐데 이제 이 병화에 대한 그런 기신풀이를 좀 해주시면 되겠죠. 병화에 대한 기신풀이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병화 같은 경우에는 그 뭐냐, 여기서 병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람을 또 키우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생각하고 사람을 키우려고 그러고 약간 교육적으로 가기도 하고 좀 그런 면이 있다고 좀 살짝 보시면 되겠고, 2번 해서 무토가 있나 봤더니 무토가 없고, 그러니까 무토로 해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무토가 없으니까 그 시장 파악이라지 환경 파악해가지고 트렌드 파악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거 가지고 나가겠다는 거죠. 일단 내가 만족하는 걸 가지고서 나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눈여겨볼 게 뭐냐면은, 이건 이게 당연상생식 얘기는 아니고 여기 있으니까 이제 마치 나온 건데, 이거는 기임 탁수에서 이제 갑목 본 거거든요. 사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돈 벌거나 그런데 좀 유리해요. 괜찮아요. 그게 뭐냐면 이제 이게 세상이 원하는 바거든요. 임수라는 세상이 원하는 거. 그러니까 세상은 돈 벌어야지라는 그런 세상이 원하는 게 있고, 그리고 이건 기토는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내가 잘하는 거 가지고서 세상이 원하는 돈 벌러 나가겠다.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근데 갑목까지 있으면은 갑목 기토하면은 이 갑목 기토 소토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알아내서 그걸로 자기 개발까지 하겠다. 그래서 부러운데요? <laughs> 부러운데?
딸이에요.
아, 딸이에요?
딸이 25. 근데 제가 중학교 때까지는 중학교 1학년 때까지 꼴등을 했어요. 전교에서 <laughs> 5명이 밑에 있는 거야.
전교에서? 아,
그래가지고 근데 얘가 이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인기고를 보내가지고 디자인 고등학교 보내서 대학을 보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산업 디자인과 이제 졸업반인데
아, 산업 디자인. 네.
되게 그림은 되게 그 뭐 그쪽은 되게 좋아하더라고.
음. 그러시구나. 일단 이게 돼 있어가지고 세상에 맞는 그런 것들을 잘 찾아서 자기 개발해가지고 그걸로 돈 잘 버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딱히 걱정할 게 없네. 부러운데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그 뭐 그림 디자인 한다고 그랬으니까 이 사람이 뭐 그림 실력이 아주 뛰어나거나 막 장인 정신이 있거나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이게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손재주나 기술력이 엄청나 뛰어난 건 아니에요. 그냥 이제 내가 교육 받은 만큼 그냥 하는 거고. 근데 이제 그 세상에 맞춰가지고 자기 능력 개발하는 거 되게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요? 나중에 뭐 할지 모르겠지만은 봐서 돈 꽤 벌 것 같아요. 부러운데? 딱 봤을 때 아까 이게 딱 돼 있어가지고, 오, <laughs> 부러운데?
좀 애들이 막 쇼핑몰 쪽으로 막
갑기기,
어, 그래서 이게 돼 있으니까, 신임이 돼 있으니까, 뭐 유통이라든지 그것도 되고, 음.
갑기기 갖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 비유할 때 뭐라 그러냐면은 이게 홍수 난 거거든요. 홍수 나가지고 마을 가봤더니 다 쓸려 나가가지고 폐허가 됐는데 갑목이 있으면은 여기서 주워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소.
뭐 괜찮은 거를. 그래서 내가 세상에 필요하게 돈 벌기 위해서 거기에 맞게 자기 개발하는 거라서 돈 잘 벌 것 같아요. <laughs> 어, 부러운데요. <laughs> 음.
제가 식신생재가 되더라고요.
아, 식신생재요?
제가 되더라고 제가. 식신생재가 되니까 자식이 이제 <laughs>
네. 아, 식신생재가 되니까 자식이 잘 된다.
아들이에요? 아들?
딸.
어, 되게 부러운 사주인데?
아, 딸.
그리고 이제 그 내 사주에 식상생재가 된다.
좋은 사주.
그 소리는 뭐냐면은 그 내 자녀가 알아서 잘 독립을 한다는 소리예요. 자기 적성 잘 찾아서 알아서 자기 법발이하고 독립을 한다는 소리예요. 또 그렇게 그 할 수 있도록 키우시고 식상생재가 돼 있으면은.
잘 키우시네.
그러니까 이제 식상생재가 돼 있으면은 어떠냐면은 이제 애들 키울 때 이것저것 다양한 경험을 시켜줘요. 그래서 알아서 자기가 이제 스스로 자립도 하고 자기 좋아하는 것도 찾아가고 그래서 또 식상생재가 돼 있으면은 자식과의 관계도 괜찮거든요. 식상생재가 돼 있으면 식상생재는 자식과의 궁합이라서 자식 간의 예, 관계가 좋다. 그게 식상생재. 그래서 부러운데요. <laughs>